형님.
맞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요 차도 되게 오랜만에 촬영이긴 한데 제가 이거 찍으면 항상 했던 멘트가 있거든요. 세계 10대 엔진에 들었었던 VQ 엔진 계열이다. 이거 내구도 좋고 <laughs> 좋은 차다.
아, 그래?
<laughs>
그치. 근데 잘 팔려, 그지?
그죠?
잘 팔리고 오늘은 또 키로수도 짧아. 3만 킬로대. 3만 킬로대. 휘발유 대형급 SUV를 준비했고요. 뭐 기본 4륜의 옵션도 꽤 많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오늘은 인피니티의 QX60이라는 버전의 차량 준비했는데요. 역대급으로 키로수 짧은 것 같아. 뭐 3만 킬로 짧고 금액은 2천만 원대 해서 추천드려볼게요. QX60 모델 추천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 오랜만에 인피니티 QX60 준비했습니다. 4륜 힘 좋은 SUV 모델이고요. 게다가 옵션까지도 꽤 많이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죠. QX60 올려드렸을 때 장점이라고 하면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이 휘발유 SUV들이 좀 제한적입니다. 기존에 계속 디젤 모델들이 많고, 그래서 미국의 대표적인 포드 익스플로러 제외하고는 선택지가 일본 모델들이 많아요. 그래서 비슷하게 나옵니다. 휘발유는 3.5 버전, 대형급 SUV는 인피니티 디자인도 좋고요. 가격 정말 착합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18년 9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약 33,000km, 누유 없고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은 QX60 3.5 4륜입니다. 준비한 금액 2,350, 3만 킬로 타고 2천만 원대에서 QX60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뭐 컬러 이야기를 하면 사실 제가 타고 있는 컬러 요런 느낌의 컬러거든요. 예. 약간 남색 블루 계열의 컬러인데 생각보다 세차 싹 하고 나니까 예쁘더라고.
네.
그래서 예. 컬러감 괜찮고 뭐 키로수 3만 킬로대. 그치? 많이 안 타시나 봐. 이렇게 좀 배기량 높은 것들은, 그지?
네.
평균적으로 키로수가 다 짧아요. 근데 유독 오늘 또 짧은 모델로 준비했고, QX60 모델은 타보시면 뭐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정말 좋습니다. 전면부 먼저 이렇게 보여주시면 이 약간 빛을 발해서 그런지 외관 느낌이 굉장히 좋아. 외관 느낌 굉장히 좀 깔끔하고 차는 굉장히 커요. 예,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대형 SUV 좋아하시는 분들, 사실 저도 대형 SUV만 좋아하죠. 예, 한번 타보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20인치 타이어에 휠 타이어 잔유량도 좋아요. 50% 이상 이렇게 남아있고, 실내를 보여주시면 실내 인테리어는 거의 대부분 다 블랙이고, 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기본 옵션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옵션도 굉장히 많고 위에는 파선으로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네, 파선. 무엇보다도 2열 공간을 많이 보실 텐데요. 와, 이건 한번 타봐야겠다, 그지?
와, 뒤에 생각보다 많이 젖혀지는데? 선루프 있고, 뒤에 열선 있고, 뭐 에어컨 공조기 버튼도 있고, 이런 거 같아요. 그래서 대형급 SUV를 왜 타냐? 뭐 운전석 조수석이 대부분 사이즈는 비슷하겠죠. 근데 2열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장점으로 다가오고, 위에도 개방감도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족 SUV, 패밀리 SUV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다. 자, 뒷타이어도 와, 브리지스톤 휠 멋있다. 이제 2천만 원대 해서 지금 뭐 포드의 익스플로러랑 비교를 해보셔도 좋고, 걔는 이제 2.3에서 2.3 모델이죠. 근데 원래는 3.5 모델, 이게 큰 모델들은 사실 냉정하게 3.5를 타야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GV80도 2.5, 3.5가 나눠져 있는데 사실 그 옵션을 준 거는 2.5만 갔으면은 이렇게 욕한다? 야, 이거 이 차에 3.5를 넣어야지 왜 2.5밖에 해서 2.5만 넣어가지고 그 왜 이렇게 답답하게 만들어놨냐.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3.5만 만들어놨잖아? 우리나라가 또 이 머리가 좋은 게 현대기아가 3.5만 야, 연비 너무 안 좋고 부담스러우니까 야, 2.5 같은 것도 그지? 약간 그래서 두 가지의 선택지를 준 것 같아. 근데 냉정하게 차만 놓고 보면은 사실 3.5가 더 잘 어울립니다. 예. 그리고 힘도 잘 발휘를 하고, 디자인을 놓고 보면 사실 나는 이 차를 딱 처음 도로에서 봤을 때 좀 압도적이라고 생각을 했어.
네.
뭔가 여기 디자인도 좀, 예, 이 약간 좀 개성도 있고, 되게 좀 독특하다, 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뒤에 보면 기본 전동에다가 7인승 모델이죠. 수납 공간, 와, 넓다. 야, 공간 진짜 넓다, 그치?
확실히 QX60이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공간적인 부분도 이렇게.
오.
이거 원래 전동이었나, 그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와. 내릴 때는 그지, 수동. <laughs>
되게 독특하다.
그러니까. 야, 전동 트렁크. 자, 일본 대형 SUV들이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좋아요. 예, 그래서 주행 많지 않고, 예, 가볍게 타실 분들도 가격이 워낙 좀 괜찮잖아요. 키로수 짧은데도 불구하고 3만 킬로대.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일단은 메모리 기능이 있어요. 윈도우 버튼 있고 전동 시트. 자, VDC 기능서부터 트렁크 버튼 있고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이렇게 올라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33,000km대. 정말 짧습니다. 자, 이렇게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뒤쪽 나눠져 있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있어요. 빼놨습니다. 하이패스도 있고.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있겠죠. 네. 후방 카메라, 사운드도 보스입니다. 네. 보스 사운드 올라가져 있고, 공조기 에어컨 버튼 싹 다 있고, 버튼 시동, CD 플레이어 보시면 되고, 양통풍 양쪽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주행 타입, 눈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런 식으로 있고, 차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깔끔하지?
형, 근데 물론 인피니티 모델들 중에서도 고질병 있는 모델이 있긴 하지만 형이 보셨을 때 QX60 판매하고 좀 고장 비율이나 AS 비율이 어떤지.
이제 뭐 딜러마다 좀 다르겠지만 사실 저희가 월에 판매하는 대수가 사실 적진 않아요. 예, 적진 않고 거의 뭐 그지? 뭐 100 가까이 좀 팔잖아, 그지? <laughs> 가까이 파는데 일본 차를 그 중에서 또 많이 팝니다. 예, 그 일본 차를 또 많이 파는데 일본 차 고장 비율, 특히나 뭐 이 인피니티 뭐 Q50 이런 것들은 좀 연식 오래돼서 좀 고장 나기도 하는데 QX60 팔아가지고 문제됐던 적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단 한 번도 없고, 사실 뭐 얘가 연식이 좀 오래된 모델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한 모델로 오래 판매해가지고 그런 데도 있는데 오래된 모델들도 문제된 적은 없었고, QX60 하이브리드가 있거든?
네.
있어, 요게. 그거 팔아가지고 한 번 조금 애먹었던 적이 있어. 뭐 조금 고질적으로 수리가 좀 잘 안 돼가지고 그거 제외하고는 일반 기본 모델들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오늘 짧은 키로수 진짜 짧다. 3만 킬로대에서 QX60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마쳐볼게요. 자, 오늘의 추천 모델 QX60 금액 2350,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는 홈페이지 가시면 더 좋은 추천 매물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